자, 어, 세 번째 커트는요, medium high layer의 one section의 forward side base예요. Forward는 뭐예요? 후대각이죠? 후대각. 첫 번째, 그래서 손가락 forward 비평행, 손가락 forward 비평행에서 후대각을 만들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 기준선이 돼요. 어, 요걸 우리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자연빗질해서 이 차 기준선에서 우리는 대표적으로 이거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 박스 커트라고 얘기를 하죠. 박스 커트에서 일 차 가이드라인의 기준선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차 가이드라인의 기준, 이제 층을 내야 되는 기법인데, 층을 내는 법, 기법이 첫 번째 오버 빗질 서서 커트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이 차 가이드라인의 기, 뭘 해요? 길이 선정을 해요. 길이 선정. 자, 이 길이 선정이 중요한 게 뭐냐면, 최초에 시작하는 이 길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밸런스가 일 대 이가 되느냐, 일 대 삼이 되느냐, 일 대 사가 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 대 이는 얇은, 얇은 concave가 발생이 되고요. 일 대 삼은 완만한 concave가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일 대 사는, 일 대 사는 뭐예요? 깊은 concave가 발생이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cave라는 건 뭐냐면 이 cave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K, 이 concave에 따라서 oval zone의 볼륨감이 더 많이 산다, 적게 산다?
어, 훨씬 더 많이 산다. 그러니까 underzone에 커, concave가 강하면 강할수록, 깊은 concave가 강하면 강할수록 underzone이 가볍고 overzone은 무거운 거예요. 근데 concave가 얇을수록 어떻게 돼요? overzone과 underzone의 볼륨감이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overzone과 underzone에 대한 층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분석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자, overzone, over 빗질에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면서 서서 커트를 하다 보니까 overzone은 규칙적인 커트 라인이 발생이 돼요. 그리고 underzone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잘 안 되죠? 어, 그래서 불규칙적인 커트선이 돼요. 왜? 눈높이가 안 맞으면 우리는 커트선은 무조건 불규칙적인 커트선이 발생이 되거든요. 눈높이가 맞는 커트와 눈높이가 맞지 않는 커트는 커트선이 떨어졌을 때 불규칙적으로 발생이 돼요. 불규칙적으로 발생이 되는 커트는 어떻게 된다? 한쪽으로 휘어서 뻗쳐간다. 한쪽으로 휘어서 뻗쳐요. 한쪽으로 휘어서 뻗칩니다. 그럼 이 불규칙적 커트는 나중에 어떻게 하느냐? 요 네 번째에 있는 크로스 체크로 해결하시면 돼요. 크로스 체크로. 불규칙적인 커트선은 underzone에서 over로 올라가면서 elevation으로, elevation으로, elevation에서 크로스 체크를 해서 우리가 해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층을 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overzone은 볼륨감이 아주 많이 산, 아주 많이 사는 volume up이 되고요. underzone은 concave이다 보니까 볼륨 다운이 돼요. 그래서 underzone은 많이 가볍고요. overzone은 볼륨이 많이 살아요. 그래서 overzone의 볼륨을 많이 살리고 싶은 사람일수록 뭐 하시면 돼요? 상하 concave를 강하게 넣으시면 돼요. 상하 concave를 강하게. 그리고 나서 리버스 대각 위로. 자, 말박존, 그러니까 이 overzone의 서서 커트에서 여기다 구십 도로 커트를 하셨다 하더라도 떨어지는 선에서 이 차 가이드 선은요, 백 퍼센트 마, 말박, 저기, 뭐야, 뚜껑머리가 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뚜껑머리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를 하셔야 돼요? 리버스 대각 위로라는 커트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자, 이게 뭐냐면, 자, overzone에, over 빗질에서 서서 커트 요거만 진행하셨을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똑같이 다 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삼각형이 나와요. 요 삼각형. 그 대신에 좌우 대칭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리버스 대각 위로 하신다 그러면 여기가 라운드가 나와요. 라운드. 그 대신에 뭐예요? 이 라운드는 좌우, 그러니까 얘는 비대칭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근데 얘는 뭐예요? 대칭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대칭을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기법이에요. 대칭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법. 이제 그리고 나서 위로 똑바로 위에서 우리가 층을 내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자, 여기서 프론트, 프론트는요 이 부분이에요. 자, 여기서 프론트 사이드는 곡선 빗질에서 자연 빗질 slicing을 넣어요.
Slicing을 넣고 front에서 오른쪽 가르마를 하시고 나서 가르마의 기준선을 먼저 선정하고 기준선을 선정하고요. 그리고 나서 large 삼각형, large 삼각형 forward로 통해서 어, front large 삼각형을 해서 코너 정리를 해서 앞으로 커트를 진행을 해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전체적인 도해도를 표시를 표현을 한다 그러면요. 사이드라는 기준점에서 사이드라는 기준점에서 요 방식에서 요 방식에서 이렇게 나와요. 요런, 요런, 요런 도해도가 발생해요. 그러니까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도해도가 이, 이런 도해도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도해도를 가지고 우리가 커트를 못해요. 이 도해, 이런 도해도 가지고 커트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자세하게 우리가 도해도를 표현해 놓으면 내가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우리가 인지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을 알 수가 없어요. 그 대신에 이렇게 표현을 해놓으면 내가 어떻게 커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우리가 커트를 진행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방식으로 해서 첫 번째 커트 자연 빗질 후대각, 자, 후대각 일 차 가이드라인, 일 차 가이드라인을 기준선을 잡고요. 자, 두 번째 원다중 point parting에서 one section. 자, 이 차 가이드라인 층 낼 거예요. 오버빗질 서서 커트, 원, under zone, 오버빗질 서서 커트를 해요. 자, 그래서 오버빗질 서서 커트를 해서 forward sideways 후대각을 만들어요. Forward sideways 앞으로 빗질한다. 앞으로 빗질. 자, 그리고 나서 어, 트로, 어, front side에서 오른쪽 가르마 기준선 선정해서 large 삼각형, large 삼각형 할 거예요. 자, 그리고 네 번째요. cross check하고 네 가지 유형 질감 및 disconnection. 어, 디, disconnection 넣어야죠. Disconnection 어디다 넣어요? 자, front zone, 관자놀 zone, sideburn zone, nape side point zone의 disconnection. 자, 그러면 우리가 질감을 넣을 때는 어떻게 넣어요? 전체적으로 질감은요, 모발 끝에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에 thinning을 해서 우리가 질감을 넣든지 포인트에서 질감을 넣고요. 자, side, side, sideburn, sideburn 이분의 일, sideburn 일분의 일, Backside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됐어요.
자, 오 번에 관자놀 존, 관자놀 존 위에 삼분의 일, 말발굽 존 삼분의 일. 오케이? 어, 오케이. 앞에 front 삼분의 일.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질감을 넣어주면 아주 깔끔하게. 자, 위에는 왜 삼분의 일이에요? 여기는 이분의 일인데. 덮어주잖아요. 덮어주니까 얘는 표시가 안 나는 거예요. 그 대신에 여기가 제일 무겁거든요. 여기가 제일 무거워요. 그래서 무거운 부분에 이분의 일, 위에 머리는 덮어야 되니까 위에 머리 이분의 일로 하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삐져나와요. 머리카락이 삐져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위에 top은 말발굽 zone과, 그러니까 front zone, 관자놀 존, 위에 말발굽 zone은 삼분의 일, sideburn, nape side point는 이분의 일. 나머지 전체적으로 뒤에, 뒤에 전체적으로는요, 어, 끝에만, 끝에만 질감 정리.
끝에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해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자, 세 번째 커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타상이 젖는 사람이에요.
내가 그랬잖아.
남자들만 특별히 까서 줍니다.
자, 갈게요. 똑같이
너무 달다.
후대각 갈게요. 자, 포워드 손가락 포워드 비평행 후대각. 제가 그 얘기해요. 우리 동네에서도 한 열, 열네 평, 열다섯 평짜리 이억, 삼억짜리 옛날에 내가 가게 오픈했을 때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빨리 샀었어야 돼. 지금은 그 집들이 십억이 다 넘어갔어요.
와,
그 땅들이 다 십억이 넘어갔어요. 지금 그 땅들이.
건물 하나 사셔야 되겠네.
자,
너무 달라요. 응? 너무 달죠? 맛있어.
이 차 가이드라인 기준선 잡고요. 자, 일 센티미터 더 자르세요. 구십 도, 구십 도에서 일 센티미터 더 자르세요. 구십 도. 자, 수직, 수직. 자, 제가 뭐라고 했어요? 포워드는? 포워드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하시고 나서 위에만, 오버존만 어떻게 하라고요? 자, 포워드로, 포워드로. 제가 커트, 이렇게 커트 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이 차 가이드선만 미리 만들어 놓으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네.
그쵸? 이 차 가이드선만 미리 만들어 놓으면 요거하고 나중에 연결만 시키면 좋다고 했어, 안 했어요? 근데 따로따로 가면 힘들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따로따로 가면 힘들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기준선 먼저 선정하고요. 기준 선정하고, 자, 포워드로 이 차 가이드선을 미리 만들어 놔요. 이 차 가이드선의 기준선을 미리 만들어 놓고, 이 차 가이드선 기준, 길이 먼저 만들어 놓고 나서, 자, 그러면 이 차 가이드선 기준선 다 선정이 됐어요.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뭐 하면 돼요? 이 차 가이드선 위에 있죠?
야.
그거 연결. 연결. 자, 수직. 연결. 아, 너무 쉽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놓으니까. 자, 사이드 빈 공간 쭉 올려서, 쭉 올려서 밑에 빠지는 거 주의하시고요.
아, 리버스는 그렇게 하면 안 되네요.
네, 리버스는 안 돼요. 포워드만 가능해요. 리버스는 하지 마세요. 할 생각도 하지 마세요.
네. 네.
어. 근데, 근데 이거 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요 정도, 요 정도 양만 하시면 돼요. 절반을 잡고 자르시면 안 돼요. 나중에 중간에 파먹습니다. 아셨죠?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요 정도만. 너무 많이 잡으면 파먹어요. 중간에. 자, 포워드로 그대로 진행을 해요.
우리 여성 커트 할 때도 이런 거 했어요?
네.
저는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이렇게 층 나는 것도?
똑같아요. 네.
끝나는 걸로 알아요.
층 많이 나는 거 말고 층 많이 안 내는 거, 안 나는 거.
그 층 안 나면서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성 커트, 남성 커트 나누지 마라. 짧은 커트, 긴 머리 커트 나누지 마라. 원리는 다 똑같다. 똑같아요.
그 얘기는 기억이 나는데 <laughs> 그때 되게 어렵게 알아들어가지고 용어를 잘 몰라가지고.
아, 네. 그쵸? 근데 이제, 근데, 어, 근데 이제 지금은 왜냐면 여러 원장님들이 많이 해보셨잖아요. 되게 쉬운 거예요. 근데 제가, 제가 처-, 처음에 경매 갈 때 다 생선 용어들이잖아요. 지금 한 이 주 됐거든요? 아니, 두 달 됐거든요? 이제 알아들어요. 이제 귀에 쏙쏙 들어와요.
몇 년 됐는데 이제.
어?
한지 몇 년 됐는데 이제.
그럼 이제 알아들어야지. 근데 처음에는 어렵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 근데 계속 똑같은 거 무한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알아듣는 거야.
그러니까요.
응.
용어를 몰라가지고 못 알아들었던 것 같아요.
어, 뭐래.
그래서 자꾸 피자가 늘었잖아요. 영어 모르는 사람 자꾸 쓰라고 늘었어요.
음. 자, 하시고 나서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오른쪽 가르마.
그래서 이거 못하는 사람분들은 계속 그 용어를 모르는 사람들은 제가 필사하라고 했잖아요.
네.
제가 그, 그 경매에서 저도 생소하고 그 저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내가 자료 정리해서 올려드렸잖아요. 그거 왜 했게요?
필사, 필사.
내가 공부하려고.
내가 공부하는.
내가 공부하려고. 나도 초보자잖아요. 그래서 내가 공부하려고. 그래서 내가 정리 다 했어요. 그 정리해서 우리 강사님 드렸어요. 강사님 그거 가지고 강의하세요.
대박.
그거 가지고 장사, 아니, 강의하시고요. 그걸로, 그걸로 나중에 책 내세요 그랬어요. 제가 책 만들어 드릴게요 그랬어요. 그런 쪽에 욕심 없어요. 고맙잖아요. 어쨌든 나 가르쳐 주려고 그렇게 만드시는 건데 내가 해주, 내가 잘 잘하는 거를 그분한테 덕을 주는 건 되게 고마운 일이에요. 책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일일이 막 저도 시간 빼가면서 그 일러스트로 그렇게 건물 다 줘가지고 제가 건물 줘가지고 그렇게 다 그림 그려가지고 그래서 포, 피피티 제가 작성해서 그렇게 다 만들어서 강사님 드렸어요. 그걸로 강의하시라고 나중에 책도 내시고.
뭐라고 하세요?
너무 좋아하죠. 베품이라는 거는 이거 주거니 받거니는 참 잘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받은 게 있으면 상대방한테 꼭 주는 게 있어야 돼요. 받기만 하면 재미없어요. 그 대신에 그 강사님은 나, 나한테 엄청난 싸게 강의를 해주잖아. 그리고 혹시 알아? 일바따로 배민욱이 오피스텔 하나 살지? 대박 아니야? 그치? 응? 지금 장사 안 해도 돼. 사놓고 기다려도 돼. 그 월세 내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본인이 나중에 가게 차릴 때 그 가게 차리면 되지. 미용실 주면 되잖아. 그럼 미용실 알아서 지, 자기들이 알아서 다 할 거 아니야. 누가 지금 저, 지금부터 장사해? 어? 그런 거야 원래.
정자타.
어?
정자타.
자, 후대각. 자, 후대각. 그쵸? 어, 제대로 오늘 오징어 됐어요. 후대각은 오징어가 더 잘 돼요.
음.
음.
세 개 중에 제일 안 써요?
네, 잘 안 써요. 안 써먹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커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뭘 하면 돼요? 자, 아시는 것도 많아요. <laughs> 자, 갈게요. 자, 언더존. 아, 참, 이거부터 해야죠. 자, 크로스 체크부터 할게요. 크로스 체크.
자, 이 cross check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underzone. 자, forward잖아요.
네.
Forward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forward는 후대각.
응. 호대각으로 땡긴다고요?
후대각으로 가셔야겠죠?
네.
손가락을 forward 비평향으로.
음. 음.
응? 오케이? 자, 근데 각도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들어야겠죠? 떨어지는 머리 생각해야 돼서. 자, 그런 느낌 나오고, 다시 반대쪽 cross check. 자, 그러고 나서 질감 끝에 똑같이 질감 넣고요. 질감 넣고요.
아이고, 네.
자, 그리고 나서 사이드. 자, ear to ear line 오십 퍼센트. 똑같죠? 어, 동일합니다. 왜냐면 거기가, 거기가 항상 문제예요. 여기가 이런, 이런 데가 오십 퍼센트 이, 이분의 일, 여기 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음, 삼분의 일, 음, 가볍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음. 자, 그리고 나서 overzone.
자, 이쪽으로 끌어와서 왜, 왜 이쪽 끌어와요? 아까 large, large vertical 삼각형 했잖아. 그래서 떨어진 선이 이렇게 되면 층이 자연스럽게지. 내가 이렇게 해서 층을 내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끌어와서, 끌어와서, 오케이? 끌어와서, 끌어와서 모인 상태에서 숱을 치면 떨어졌을 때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음, 아이고 이뻐졌네.
음.
그죠? 음. 그치? 너무 이뻐졌죠? 자, 이 상태에서 앞머리 다시.
그럼 어떻게 됐어?
Elevation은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큽니다.
어, 붙었어? 붙었냐? 아, 떨어졌네. 시험 떨어졌네.
이렇게.
한 번 떨어진 대학 떨어졌으니.
자, 이렇게 해서 음.